여러분, 리플의 모니카 롱 사장이 블룸버그에 출연해 놀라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바로 시타델과 포트리스 같은 월가의 거물들이 리플에 오억 달러를 투자하며 주주 명단에 합류했다는 사실이죠. 이건 리플의 비즈니스 모델이 제도권에서 완벽히 검증되었다는 뜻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리플이 그리는 거대한 인프라의 미래를 확인해보세요. 리플은 이번 투자 과정에서 사백억 달러라는 경이로운 기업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이미 확보한 자금으로 팰리세이드와 같은 핵심 기업 네 곳을 인수하며 기술력을 보강했거든요. 이제 리플은 단순한 결제회사가 아니라 수탁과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기업용 인프라까지 모두 갖춘 글로벌 금융의 거대한 통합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블랙록의 래리 핑크는 항상 규제 준수를 최우선으로 강조해왔습니다. 리플이 전 세계에서 칠십 개 이상의 라이선스를 확보하며 법적 안정성을 다지는 이유도 바로 이런 거대 자본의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서죠. 블랙록이 보증하는 자산이 되기 위한 모든 사전 작업이 끝났습니다. 리플은 이제 가장 안전한 제도권 금융의 고속도로가 되었습니다. 최근 통과된 지니어스 법안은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인 알엘유에스디에게 날개를 달아주었습니다. 규제의 명확성이 생기면서 전 세계 기업들이 리플의 결제망을 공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길이 열렸거든요. 모니카 롱 사장은 이 법안이 산업 전체의 신뢰도를 높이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다고 확신했습니다. 이제 디지털 달러의 시대가 리플 레저 위에서 시작됩니다. 리플은 현재 미국 통화감독청으로부터 국립신탁은행 차터를 받기 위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 승인이 완료되면 리플은 주마다 따로 라이선스를 딸 필요 없이 미국 전역에서 합법적으로 금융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게 되죠. 연방정부의 감독을 받는 금융기관으로 거듭나는 순간 리플의 신뢰도는 국가 신용등급 수준으로 격상될 것입니다. 블랙록의 분석팀은 리플이 블록체인부터 수탁, 결제까지 금융 전 과정을 수직적으로 통합하는 전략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러 중개인 없이 리플 레저 하나로 모든 과정을 끝내는 이 효율성이야말로 기관들이 그토록 원하던 솔루션이거든요. 블랙록이 설계한 미래 금융의 표준이 리플의 기술력과 만나면서 거대한 시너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이 리플의 상장 소식을 기다리시지만 모니카 롱 사장은 현재 상장 계획이 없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미 현금 흐름이 너무 좋고 재무 상태가 강력해서 외부 자금 조달 없이도 충분히 성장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건 리플이 시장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을 정도로 독보적인 위치에 올라섰다는 가장 강력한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리플은 인수를 통해 전 세계 기업 간 결제 인프라의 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거대한 네트워크를 확보했습니다. 수천 개의 기업 고객이 이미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시스템을 통해 자금을 이동시키고 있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전 세계 부의 십분의 일이 리플의 레일 위를 달리고 있다는 사실. 이것이 우리가 리플의 가치를 낮게 평가해서는 안 되는 진짜 이유입니다. 래리 핑크가 그리는 이천이십육 년은 모든 자산이 디지털화되는 해입니다. 그 지도의 중심에는 항상 리플이라는 중립적인 브릿지 자산과 스테이블 코인이 배치되어 있죠. 블랙록이 설계한 거대한 금융제국 속에서 여러분의 포지션은 미래의 부를 결정짓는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설계자들의 시간표를 믿고 다가올 위대한 미래를 차분히 준비해보세요.
이천이십육 년은 그동안의 의심과 조롱을 견뎌낸 여러분이 위대한 승리를 거두는 해가 될 것입니다. 월가의 거물들이 이미 리플의 주주로 합류했고 기술과 규제의 퍼즐은 모두 맞춰졌으니까요. 시스템의 스위치가 켜지는 그날까지 흔들리지 말고 자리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인내는 짧고 그 열매는 여러분의 상상을 초월할 만큼 거대할 것입니다. 리플 XRP 투자자라면 최근 흐름에 의문이 드실 겁니다. 소송 리스크도 해소됐고 ETF 기대감도 있는데 왜 가격은 여전히 정체되어 있을까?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차트 안에서 답을 찾는 건 무의미합니다. 리플의 가격을 결정지을 진짜 변수는 코인 시장 내부가 아니라 훨씬 더 거대한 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월가의 거대 자본은 단순한 개별 호재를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미국 경제가 직면한 구조적 위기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리플이 준비 중인 스테이블 코인이 단순한 신규 사업 확장이 아니라 흔들리는 달러 시스템을 지탱할 전략적 대안으로 평가받는 이유. 이 거시적인 배경을 먼저 이해하셔야만 비로소 리플의 진짜 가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최근 쏟아지는 경제 뉴스를 보고 있으면 솔직히 머리가 좀 어질어질합니다. 미국의 국가 부채가 삼십칠조 달러, 우리 돈으로 오경 원을 넘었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비현실적인 숫자냐면요. 인류가 탄생한 이래 채굴된 모든 금을 다 팔아도 미국의 빚을 다 갚지 못하는 수준입니다. 매년 갚아야 할 이자만 천이백조 원, 우리가 천조국이라 부르는 미국의 국방비보다 이자 비용이 더 많이 나가는 그야말로 말도 안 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아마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에이, 그래도 미국이 망하겠어? 달러는 기축통화니까 영원하겠지. 그냥 또 윤전기 돌려서 돈 찍어내면 그만 아냐? 하지만 만약 그 아니란 생각이 완전히 틀렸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설마 설마 하고 넘기는 사이 월가의 핵심 세력들과 미국 정부가 이미 달러라는 낡고 구멍난 옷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돈의 시스템으로 갈아타기 위한 비밀스러운 작업을 이미 시작했다면요. 오늘 저는 단순히 코인이 오른다 내린다 하는 가벼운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세계 경제를 움직이는 설계자들, 그들이 준비한 미국의 마지막 생존 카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놀랍게도 이 거대한 질문에 대한 해답은 최근 미국 법무부의 이례적인 움직임, 그리고 특정 암호화폐 기업의 제도권 승인 과정에 고스란히 아주 노골적으로 담겨 있습니다. 이것은 백오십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이 어느 날 갑자기 강제로 이동하게 될 경로에 관한 이야기이자 여러분의 부가 갈림길에 서게 될 결정적 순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처음 이 시나리오를 접했을 때는 그저 그럴싸한 음모론 중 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몇 주간 제가 월가 헤지펀드들과 주요 기관들이 브이아이피 클라이언트들에게만 제공하는 내부 전략 보고서와 그들의 포트폴리오 변동 내역을 샅샅이 파헤쳐보면서 제 의심은 차가운 확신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들은 뉴스 인터뷰에서는 암호화폐는 위험하다, 규제가 필요하다며 대중에게 공포를 심어주고 있었지만 정작 그들의 진짜 장부 안에서는 정반대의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에 질려 던진 물량을 바닥에서부터 소름 끼칠 정도로 조용히 그리고 아주 공격적으로 쓸어 담고 있었던 겁니다. 도대체 그들은 그 비밀 보고서 안에서 무엇을 보았던 걸까요?
대중은 절대 알 수 없는, 아니 알아서는 안 되는 그들만의 승리 공식이 적혀 있었기 때문 아닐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들이 철저하게 감추고 싶어하는 진짜 속내, 그리고 백오십조 원의 돈이 이동하기 직전 그들이 남긴 결정적인 흔적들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데이터는 아마 여러분이 올해 보게 될 정보 중 가장 충격적이고 동시에 가장 가치 있는 정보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음모론이라고 치부하는 이야기들, 하지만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 거대한 시나리오가 단순한 소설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는 첫 번째 결정적 단서가 있습니다.
먼저 데이터를 한번 보시죠. 현재 전 세계 코인 시장을 떠받치고 있는 기둥, 바로 스테이블 코인 테더의 시가총액입니다. 무려 천팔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이백오십조 원이 훌쩍 넘습니다. 대한민국 일 년 예산의 삼분의 일에 달하는 엄청난 돈이 이 테더라는 코인 하나에 묶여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조금은 섬뜩하기까지 한 사실은 따로 있습니다. 미국 정부와 사법당국이 최근 이 거대한 테더를 향해 사망 선고에 가까운 수사망을 좁혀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단순히 코인 시장을 규제하기 위해서일까요? 아니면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아닙니다. 본질은 훨씬 더 냉혹합니다. 바로 주인을 바꾸기 위해서입니다. 미국 정부 입장에서 테더는 자신들의 통제권 밖에 있는 아주 위험한 오프쇼어 달러입니다. 테더는 본사를 미국이 아닌 곳에 두고 누가 돈을 보내는지 어디로 흘러가는지 미국 재무부가 들여다볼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러시아나 테러 자금들이 미국의 제재를 피해 테더를 이용한다는 의혹은 이미 공공연한 비밀이죠. 하지만 지금 미국은 어떤 상황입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경 원의 빚을 갚아줄 누군가가 절실히 필요한 시점입니다. 국채를 사줄 큰손이었던 중국과 일본은 이미 미국 국채를 팔아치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남은 유일한 대안은 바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단을 내린 겁니다. 말 안 듣고 속을 알 수 없는 테더는 죽인다. 그리고 그 자리에 우리의 통제하에 놓인 미국 국채를 의무적으로 그리고 성실하게 사줄 새로운 파트너를 앉힌다. 이것이 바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전쟁의 진짜 내막입니다. 그렇다면 미국 정부가 선택할 새로운 파트너의 조건은 무엇일까요? 이 조건을 들어보면 답은 하나로 귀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첫째, 모든 장부가 백 퍼센트 투명하게 공개되어야 합니다. 테더처럼 우리 돈 있어요 라고 말만 하는 게 아니라 매달 감사를 받고 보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둘째, 미국 재무부와 금융당국의 제도를 군말 없이 백 퍼센트 따라야 합니다. 자금 세탁 방지 에이엠엘, 고객 확인 케이와이씨 같은 까다로운 규제를 시스템적으로 구현해야 하죠. 이 까다로운 조건에 딱 맞는 유일한 기업. 셋째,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미 전 세계 은행 송금망을 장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달러를 디지털로 바꿨는데 그걸 나를 은행이 없다면 무용지물이니까요. 지난 수년간 에스이씨와의 지루한 소송을 견디며 대부분의 코인 기업들이 규제는 악이라고 외칠 때 홀로 규제 준수를 외치며 미국 제도의 틀 안으로 들어오려 노력했던 기업. 그리고 마침내 미국 정부로부터 합법적인 지위를 사실상 인정받은 곳, 바로 리플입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단순히 리플이 이겼다가 아닙니다. 테더라는 낡은 댐에 갇혀있던 이백조 원의 물이 댐이 무너지는 순간 미국 정부가 새로 파놓은 수로, 즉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강제로 흘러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이건 거시경제의 흐름이 가리키는 구조적인 필연성이자 정해진 수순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아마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래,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는 건 알겠어. 미국이 밀어주는 것도 알겠어. 그런데 그게 일 달러짜리 고정 코인인데 내 리플 가격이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야? 오히려 악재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장담하건대 여기서 진짜 부의 기회를 발견하는 사람은 전체 투자자의 상위 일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결정적인 비밀, 바로 연결고리와 유동성의 관계입니다. 일 달러짜리 알엘유에스디가 전 세계 은행에서 쓰이려면 반드시 리플의 원장 엑스알피 레저 위를 지나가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두 가지 강제적인 현상이 발생합니다. 첫째는 소각입니다. 이건 간단합니다. 리플 네트워크 위에서 알엘유에스디가 송금될 때마다 수수료로 엑스알피가 지불되고 그 즉시 타서 없어집니다. 거래량이 폭발할수록 시중에 있는 엑스알피의 총량은 영구적으로 실시간으로 줄어듭니다. 둘째, 이게 진짜 핵심이자 가격 폭발의 비밀입니다. 바로 강제 lockup 효과입니다. 전문 용어로는 에이엠엠, 자동시장 조성자, 유동성 풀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관들이 십조 원어치의 알엘유에스디를 운용하고 싶다면 시스템 구조상 그 스테이블 코인을 교환해주기 위해 반대편에 그에 상응하는 규모의 엑스알피를 유동성 풀이라는 금고에 가둬둬야 합니다. 즉, 알엘유에스디의 시가총액이 커지면 커질수록 시장에서 거래될 수 있는 엑스알피를 사들여서 금고에 잠가버려야 한다는 뜻입니다. 팔고 싶어도 팔 수 없는 잠긴 물량이 되어버리는 거죠. 생각해 보십시오. 유에스디티에서 넘어온 자금 때문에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은 강제로 잠겨버린다? 경제학 원론을 굳이 들먹이지 않아도 결과는 뻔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공급 쇼크, 그로 인한 가격의 수직 상승입니다. 이건 희망 회로가 아니라 수학적으로 설계된 공식입니다. 우리는 지금 단순한 코인 투자를 하는 게 아닙니다. 미국 정부가 설계한 거대한 경제 실험의 한복판에 서 있는 겁니다. 과거의 낡은 성공 공식을 버려야 합니다.
비트코인만 사두면 되겠지, 차트 보고 단타 쳐서 벌어야지 하는 생각은 이제 통하지 않습니다. 부의 게임은 이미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진짜 부자들, 소위 스마트 머니들은 지금 어디를 보고 있을까요? 그들은 이미 위험한 테더에서 조용히 돈을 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가장 먼저 알엘유에스디 생태계가 시작될 길목, 바로 리플과 그 관련 생태계에 묻어두고 있습니다. 이건 이천 년대 초반 인터넷이라는 게 처음 세상에 나왔을 때 아마존과 구글 주식을 샀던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아니, 어쩌면 세계 패권국인 미국 정부가 뒤에서 밀어준다는 점에서 그때보다 더 확실하고 더 거대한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 방향은 알겠어. 그런데 언제 들어갈 것인가? 그리고 리플 말고도 함께 폭등할 무엇을 살 것인가? 월가의 기관들과 세력들은 자신들만의 정보망을 통해 이미 매집을 끝내고 출발 신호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보의 비대칭성 앞에 놓인 개인 투자자는 언제나 한 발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뉴스가 터지고 나면 이미 가격은 저만큼 날아가 있을 테니까요. 이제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미국의 오경원 빚, 테더의 예고된 위기, 그리고 구원투수로 등판하는 리플의 알엘유에스디. 이 거대한 흐름은 우리 같은 개인에게 일생일대의 기회이자 동시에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가장 큰 박탈감을 안겨줄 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는 어떻습니까? 혹시 곧 사라질지도 모르는 테더에 전 재산을 맡겨두진 않으셨나요? 아니면 남들이 다 아는 뉴스만 보고 이미 고점에 다 다다른 종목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저는 오늘 영상을 통해 거대한 흐름을 보여드렸습니다. 미국 정부의 의도는 명확해졌습니다. 불투명한 테더를 지우고 그 자리에 리플을 앉히는 것. 이건 이제 거스를 수 없는 정해진 미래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냉정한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리플 엑스알피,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엑스알피는 이미 덩치가 너무 큽니다. 시가총액이 수십조 원입니다. 단기간에 열 배, 스무 배 상승? 솔직히 말씀드려 물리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현실적인 졸업 수익은 어디에 있을까요? 스마트머니의 자금 흐름을 추적해본 결과 그 종착지는 엑스알피 자체가 아니라 엑스알피 생태계의 핵심 기술을 담당하는 이 코인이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가 전 세계 송금망에서 쓰이려면 반드시 이 코인의 기술적 지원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테더에서 빠져나온 백오십조 원의 자금이 이동할 때 반드시 거쳐야 하는 관문인 셈입니다. 핵심은 가벼움입니다. 엑스알피는 무겁지만 이 코인은 아직 시가총액이 매우 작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같은 자금이 유입되더라도 엑스알피가 십 퍼센트 움직일 때 이 종목은 시총이 작기 때문에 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데이터를 보면 이미 바닥권에서 특정 계좌들의 매집 흔적이 포착됐습니다. 대중에게 알엘유에스디 뉴스가 본격적으로 터지기 전 지금이 진입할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입니다.
마지막으로 양해 말씀드립니다. 유튜브에서 종목명을 공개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가격 왜곡 때문입니다. 시총이 작은 종목이라 공개적으로 언급하면 갑자기 수급이 쏠려 차트가 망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기존 투자자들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번거로우시더라도 이 정보는 정말 준비된 분들과만 조용히 나누려 합니다. 단순 호기심이 아니라 이번 이천이십육 년 자산시장의 변곡점을 제대로 준비하고 싶은 분들만 신청해 주십시오. 방법은 간단합니다. 모바일로 보신다면 제목과 채널명 사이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설명란이 펼쳐지는데 그곳에 백 퍼센트 무료 정보라고 표시된 파란색 링크가 있어요. 클릭하시고 간단한 설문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피씨로 보신다면 채널명 아래 설명란 보기를 누르시면 동일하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단 주의할 점도 있는데요. 제 채널은 어떤 금전 요구 그리고 멤버십 운영도 하지 않습니다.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은 모두 사칭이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단순히 차트만 본 것이 아니라 많은 분석가와 트레이더들과 직접 분석한 기관급 분석 리포트와 디데이 일정을 순차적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 구독과 좋아요. 둘째, 훗날 이 정보로 수익을 내신다면 주변에 베풀 줄 아는 좋은 투자자가 되어주시는 것. 그거면 충분합니다. 준비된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설명란에 있는 파란색 링크를 통해 바로 참여해보세요. 이번 사이클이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로 졸업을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